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또 저렴하게 천만 원 초반선에서 만나볼 수 있는 풍부한 옵션, 거기에 공간성과 이 승차감 면에서도 출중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내구성까지 좋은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닛산 브랜드에서 만든 스포츠 대형 세단, 바로 맥시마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천이백구십구만 원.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삼천 킬로미터 달렸어요. 키로수 정말 짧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휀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맥시마 삼 점 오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삼 점 오 차량의 플래티넘, 거기에 또 스포츠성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어서 운전에 좀 재미를 느끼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이 차량 바로 만나볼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이 차량, 예, 연식, 키로수 모든 부분에서 정말 만족할 만한 스펙을 갖고 있고요. 거기에 가격까지도 천만 원 초반선이다. 정말 메리트 있게 오늘 준비했어요. 삼백 마력이라는 이 숫자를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뭔가 이 출력을 더 확실히 느낄 수 있거든요. 이 차량도 그런 녀석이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면부 정말 잘생겼어요. 스포티하게 잘생겼고 전체적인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또 오늘 화이트 바디로 준비했잖아요. 호불호 안 갈리는 컬러에 그 다음에 지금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 좋아요. 펄감도 좋고요. 라이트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깔끔하면서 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 휠도 순정 휠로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도 양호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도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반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주차 걱정 없이 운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화이트 바디지만 군데군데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 들어가면서 블랙 겸 화이트의 꿀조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옆면부도 보시면 되게 역동적인 이 캐릭터 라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정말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측면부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뒤에 휠도 보시면은 휠기스 크게 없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뒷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있네요. 대략적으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타이어 컨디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정말 스포티한 날렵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맥시마, 그 다음에 여기 플래티넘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그만큼 많은 옵션들 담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건 실내 들어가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후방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면은 예, 트렁크 공간성 넓습니다. 안쪽으로 정말 깊숙하고요. 측면으로도 트져 있기 때문에 골프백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 마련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넘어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반적으로 컨디션 아주 좋아요. 네, 관리 상태도 좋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천만 원 초반선에서 이런 차량 정말 꿀 매물 중에 꿀 매물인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실내 옵션, 실내 컨디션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확실히 아, 실내 공간성도 공간성이지만 퀼팅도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소재 부분에서도 되게 고급스러운 소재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컨디션도 너무 좋고 담배 냄새 안 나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이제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 부드럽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정말 정숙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로 정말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셨어요. 전 차주가. 어, 이런 것도 이 차량의 매력적인 포인트 중에 한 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운전석, 조수석 옵션 설명드리면, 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위에 또 듀얼 선루프까지 들어가요. 예, 요게 또 듀얼 선루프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작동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뭔가 운행할 때 이렇게 열고 다니거나 아니면 개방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측면부로 봤을 때 또 지금 사각지대 경보장치 시스템 위쪽에 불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는 보스 스피커까지 들어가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실 건데요. 일단 핸들도 확실히 스포츠성을 겸비한 차량인 만큼 D컷 핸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스티치도 되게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옵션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됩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이제 미디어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핸들 살짝 돌려서 이쪽 보여드리면은 핸들 열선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뒤에 커튼, 커튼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요거 telescope 기능, 예, 위아래 앞뒤 작동 상태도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계기판 올라가시면은 계기판도 지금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고요. 실키로수 육만 삼천오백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업그레이드된 디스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도 보시면은 여기에 좀 뭔가 커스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커스텀 했을 땐 더 멋스러운 되게 편, 편리한 그런 옵션들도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누르게 되면 여기서 이제 뭐, 어, 지도를 사용할 거냐 유튜브 사용할 거냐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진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이렇게 순정으로 볼 수 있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공조기능, 공조기능도 이렇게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드라이빙 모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가 많은 차량 천만 원 초반선으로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앉았고요. 일단 공간성, 실, 외부에서 봤을 때 조금 작아 보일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아무래도 되게 낮고 뭔가 되게 스포티한 감성을 느낀 디자인 때문에. 근데 실질적으로 뒷자리 앉아보면 공간성은 넓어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넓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충분한 뒷자리 공간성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이렇게 armrest까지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컨디션으로 봤을 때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닛산에서 만든 브이식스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조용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정말 엔진 컨디션 좋습니다. 정말 정숙하고요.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육 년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삼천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상 요 휀다 하나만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의 맥시마 삼 점 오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이고요. 정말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오늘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당연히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니까요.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 타 유튜브 채널에서 보셨던 차량도 동일 금액으로 진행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편안하게 위에 보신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